서태일과 아이들.
오! 괜찮은데?
서태일과 오케이, 아이들이 해야지.
아이들이에요. 아, 센스.
아, 상관 안 해.
상관 안 해요. 어깨를 이렇게 O N O N O N. 근데 다리는 O N E 뜨든 뜨. 근데 뜨든
되게 자연스러운 거예요.
정우 씨 청순한가요? 청순하세요? 청순하세요?
오케이, 나 보여줄게.
오케이, 이미 다 했으니까.
Like a super, I know I can fly.
오랜만에 봐.
내가 봤을 때 지금
선배님 짱짱맨. 전 해찬 팀.
내가 뽑아.
그게 해찬 팀이 그게 정답이로.
나는 청순 짱짱 팀만 아니면 돼.
야, 나도 괜찮아. 야, 우리
나도 너 괜찮아.
괜찮아?
알겠어.
정우야, 괜찮아.
해찬아, UK 연하 랍스타다.
형, 다른 데로 가.
왜? 오케이.
할 거야.
야, 오케이, 오케이.
뭐야?
우리 팀
진짜 깔끔하다. 솔직히 깔끔하다. 바로
이거는 방금 판에밖에 없어. 해찬이한테 어필하는 두 명.
괜찮네. 아, 그럼 내가 고르는 거야?
태일 대 정우.
뭔 말이야?
태일 팀을 내가 고르는 거야.
나도 해야 돼? 오디션?
상황이 역전됐어.
아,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알았어. 뭐 바로 하지 그냥.
우선 도영이 형은 아까부터 계속 나랑 팀하고 싶다 했으니까 또 재미를 위해서 형이 정해.
좀 신선하다.
결과는 안 봐도 돼.
팀은
야야야야.
7, 8. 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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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껴. 야, 1등.
와. 충만.
야, 이해찬 지금 1등만 노릴 뿐이야 지금.
지금.
아우. 아, 나 점수 왜 이렇게 낮지?
대영이 형 혼자 약간 느린데?
아,
손 흔들고.
마크한테 지면 창피한 거 알지?
아, 절대 안 지지. 아, 힘드네.
해찬이 발차기 언제 나와? 오, 슈퍼스타.
와.
슈퍼스타!
와, 대박이다.
해찬이 때문에 우리가 이겼다.
나 왜 이렇게.
와, 레벨업도 했어.